할인율이 굉장히 작았던 모델이에요. 많이 되더라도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고요. 평소에는 삼백만 원, 사백만 원밖에 안 됐었던 모델인데 지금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니까요. 보시는 분들은 재고 있을 때 빠르게 선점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재고가 여유롭지는 않아요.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은 BMW 일월달 조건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처음 브랜드를 제가 BMW 잡았어요. 원래 BMW 조건이 좀 늦게 나왔었거든요. 항상 매월 한 일주일 지나서 한 뭐 십 일 정도 늦게 나오면 그 정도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조건이 굉장히 좀 빨리 나왔어요. 그래서 BMW 조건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빠르게 준비해 봤습니다. 각 딜러사별로 취합을 했고요. 가장 높은 할인율을 적용을 시켜놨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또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나 뭐 다다음 주 중간중간 변동되는 할인이 있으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또 올려드리고, 중간에 또 특별한 할인이 나오게 되면 영상 빨리 찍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하도록 할게요. 어, 이번 달 조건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보통 연말에 조건이 좋고요. 일월 달로 들어왔을 때는 조건이 좀 나쁘죠. 근데 이번에 비엠더블유는 다릅니다. 조건이 꽤나 좋은데요. 저번 달 십이월 달이랑 비교해 봤을 때 어, 줄어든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대로 가거나 혹은 더 늘어난 할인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전체적인 물량 중에서 이제 디젤 모델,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더 늘어났습니다. 늘어났기 때문에 디젤 모델 중심적으로 할인을 많이 받고 살 수 있는 네, 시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현재 시장은 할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연히 아실 거예요. 어, 재고 자체가 늘어났고요. 자동차 시장 자체가 위축이 됐기 때문에 브랜드사, 이제 딜러사들에서 다 같이 할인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할인 경쟁 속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시기를 잘 맞춰서 최대한 높은 할인율로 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모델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모델은 일 시리즈예요. 네, 일 시리즈 같은 경우 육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저번 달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할인이고요. 어, 재고는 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출고 가능해요. 어, 다음 이제 이 시리즈인데요. 네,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랑쿠페는 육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 시리즈는 재고가 넘치진 않아요. 여유가 없다 보니까 할인율이 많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삼 시리즈인데요. 삼 시리즈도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바뀌면서 할인율이 좀 많이 줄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할인율은 비슷비슷할 텐데요. 지금 디젤 모델 자체가 할인율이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디젤은 재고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 가솔린 모델은 어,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할인율이 가솔린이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재고는 여유롭진 않아요. 소량이 있고요. 디젤 모델만 좀 많습니다. 다음은 이제 사 시리즈인데요. 어, 사 시리즈 할인 보시게 되면 할인이 많이 없어요. 지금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할인율이 높지가 않은데 어, 이 정도의 할인을 가지고 저는 사 시리즈를 구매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시기가 지났을 때 물량이 좀 많아지면 당연히 할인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좀 기다리셨다가 물량 많았을 때, 어, 재고가 좀 많았을 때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시는 걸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이제 주력 모델입니다. 오 시리즈 볼 텐데요. 오 시리즈 할인 꽤나 좋죠. 저번 달에도 좋았는데 이번 달에도 역시나 굉장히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백만 원까지 지금 할인하고 있고요. 오이삼 디는 이제 천이백만 원부터 이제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삼공 아이, 오삼공 아이는 천삼백만 원 네, 할인 보여주고 있고, 오삼공 이 모델 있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천이백만 원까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육 시리즈예요. 육 시리즈는 저는 강력하게 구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저번 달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할인율이 굉장히 작았던 모델이에요. 많이 되더라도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고요. 평소에는 삼백만 원, 사백만 원밖에 안 됐었던 모델인데 지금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니까요. 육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재고 있을 때 빠르게 선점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재고가 여유롭지는 않아요. 네, 여유롭지는 않기 때문에 빠르게 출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제트포인데요. 제트포는 지금 뭐 할인 볼 게 없죠. 워낙에 재고가 많이 없고요. 항상 똑같은 할인율이다 보니까 제트포 그냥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바로 구매하셔도 돼요. 할인율 뭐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쭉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이제 칠 시리즈인데요. 칠 시리즈는 제가 개별 문의로 따로 빼놨어요. 근데 그 이유는 딜러사별로 차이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 설명으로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할인은 삼백만 원까지는 가능해요. 지금 현재로서는 삼백만 원이지만 어, 월 말 정도 갔을 때는 제 예상에는 재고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한 오백만 원까지 되지 않을까 제가 예상하고 있거든요. 칠 시리즈 보시는 분들 있죠. 지금 신차다 보니까 바로 구매하기보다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저희한테 미리 연락을 주시면 할인이 늘어났을 때 제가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최대치는 오백만 원 정도까지 할인이 늘어날 예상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보시도록 할게요. 네, 엑스원은 이제 단종이 됐죠. 그래서 엑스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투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공아이 엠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쓰리 보도록 할게요. 엑스쓰리도 재고가 많이 없잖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디, 아까 말씀드렸죠. 디젤 모델은 할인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육백만 원까지 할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십 아이, 이십 아이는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할인율이 낮아요. 네, 이백오십만 원. 삼공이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이 모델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할인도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사백에서 이제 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엑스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포는 이제 X라인이 할인율이 좀 낮아요. 네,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이것도 지금 재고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좀 할인이 좀 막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십아이 엠스포츠는 할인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사실 엠스포츠 구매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어, 엠스포츠 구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육백만 원, 그리고 프로 모델은 이제 칠백만 원까지의 할인이 들어가요. 어, 디젤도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프로 모델, 네, 디젤 프로 모델은 할인이 높죠. 팔백만 원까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고 같은 경우에는 엑스포 기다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색상별로 많지는 않지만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는 차량 준비해놨습니다. 다음은 이번 달 주력 에스유브이예요. 네, x5 그리고 x6 두 가지 모델 볼 텐데요. 두 가지 모델 자체가 저번 달, 뭐 전전달부터 할인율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물량이 끝나면 이제 할인이 끝난다라고 했는데 이번 달에도 역시나 물량이 좀 꽤나 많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에 x5, x6 두 가지 모델 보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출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할인이라면 저는 거의 끝이라고 보거든요. 또 천사백만 원대까지 할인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서둘러서 내가 원하는 색상이 있고 내 트림이 있다면 빨리 출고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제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비교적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진 않아요. 그래도 처음 나왔을 때 할인이 아예 없다, 네, 영 원이다라고 했는데 어, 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늘어난 상황이에요. 근데 이 모델이 좀 기다리신다고 해서 더 늘어나지 않지 않을까, 모델이 바뀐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정도 할인으로 거의 쭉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도 역시나 이제 재고가 있다라고 하면 빠르게 출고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BMW 일월달 조건 알아보았습니다. 어, 조건이 꽤나 안 좋을 줄 알았어요. 일월달이라서 축 처질 줄 알았는데 어, 반대의 좀 상황이 벌어졌죠. 재고도 넉넉하게 좀 많이 들어오고요. 할인율도 낮아진 게 없습니다. 오히려 올라갔으면 올라갔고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고도 많이 늘어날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고성능 M, M모델과 이제 전기차 라인업 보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딜러사들마다의 그리고 재고 따라서 할인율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비교 분석은 제가 열심히 해드릴 테니까요. 개별적으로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벤츠나 지금 아우디 모델들 제가 지금 할인을 취합하고 있거든요. 조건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조금 내려갔다, 많이 내려갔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아직 다 파악한 건 아니에요. 제가 어느 정도 파악했을 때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BMW 할인율이 굉장히 좋고 독일 삼 사 중에서 조건이 꽤나 좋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BMW 판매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금융을 이용하시는 분들 부담이 굉장히 크실 텐데요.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넣고 초기 비용을 많이 넣게 되면 생각외로 금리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다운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자사 파이낸셜 자체가 조건이 꽤나 좋은 모델들도 있기 때문에 어, 연락을 주시게 되면 금융 비교까지도 확실하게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